제가 60평생을 살면서 두 분의 멘토를 만나게 됐거든요. 처음에 제가 미용을 배울 때는 사실은 그분과 함께 하면서 믿고 따라가다가 보니까 어느 날 제가 성장이 돼 있더라고요. 처음에는 저희 스승님과 함께 할 때에 10년이라는 시간을 같이 했습니다. 근데 그분과 함께 할 때 제가 우여곡절이 없었을까요? 많은 시행착오를 거치고 많은 우여곡절이 있었죠. 그래서 그분과 함께 할 때 3년 동안 제가 머리만 감았습니다. 이 얘기를 하면은 미쳤네? 요즘 사람은 그럴 수도 있을 거예요. 또 그런 일이 있지도 않고요. 근데 그 당시에는 그럴 수밖에 없었어요. 텃세가 굉장히 심했어요. 그런 텃세가 심하다가 보니까 제가 어떻게 해요? 어떻게 해서라도 그 머리 한번 잘라보려고. 왜냐하면은 맨 처음에는 가위를 이렇게 자르는 연습을 하기 위해서 종이도 잘라보고 또 마네킹도 잘라보고 그러거든요. 근데 마네킹은 잘라보면 사람 머리하고는 다릅니다. 왜 다르냐 하면은 생명력이 없어서 달라요. 이렇게 생명력이 없다가 보니까 재미가 없어요. 제가 3년 동안 머리를 감다가 함께 하던 사람들이 바깥에를 나가면 이제 딴 집에 가면은 계속 연락이 와요. 야, 너 거기서 기술 하나도 못 배워. 빨리 나와야지만 배울 수가 있어. 여기는 잘 가르쳐줘. 빨리 나와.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근데 이제 그냥 나올 수는 없어서 제가 스승님한테 그런 얘기를 했어요. 전 3년 동안 여기서 머리만 감았기 때문에 그만두겠다는 얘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저희 스승님이 저를 물끄러미 바라보시더니 왜 그만두려고 하냐고 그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 얘기했어요. 저요, 3년 동안 여기서 머리만 감았는데 머리 자르는 거 가르쳐 달라고 그 얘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또 보고 계시면서 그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내가 너를 머리 자르는 걸 가르쳐 줄 테니까 절대 본인이 필요할 때 나가지 말아 달라는 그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러면서 그 약속을 꼭 지켜줘라 그 얘기를 하셨어요. 그래서 그게 무슨 말인지도 모르고 무조건 기술을 배워야 된다는 생각에 사실은 약속을 했습니다. 근데 제가 10년 동안 함께 하면서 갈등이 없었을까요? 엄청나게 많았죠. 그만두고 싶고 어떤 애들은 나가서 야, 여기는 돈도 많이 벌어, 빨리 나와, 그래야 너도 성장하고 돈 벌 수 있어, 이런 얘기들을 수도 없이 했거든요. 그럴 때마다 저도 흔들렸죠. 근데 왜 못 나갔냐? 그 약속 하나 때문에 못 나갔습니다. 제가 이 말씀을 왜 드리느냐? 사람이 저 같은 경우에는 저희 스승님과 함께 하다가 보니까 제가 어느 날 훅 성장해 있는 걸 느꼈거든요. 나가가지고 그 활동했던 사람들은 보면은요, 기술도 제대로 못 배우고 결국은 돈도 못 벌고 중도 하차하는 사람들이 많았어요. 제가 이제 10년이 지나서 돌아다 보니까 그렇더라는 거예요. 그리고 아니면은 그때 당시에는 보통 24, 5, 6, 7만 되면은 다들 시집가고 없었어요. 그러다가 보니까 중도 하차하게 되는 거예요. 기능을 제대로 못 느끼고. 그래서 그때 저희 스승님은 항상 그런 얘기를 했어요. 이거를 꼭 배우더라도 기술을 배우고 그만두라는 얘기를 늘 하셨었어요. 그래서 저는 20대 때는 오로지 제가 그 기술을 익히기 위해서 노력했던 것 같아요. 제가 그래서 그분과 함께 하면서 그분의 모든 것들을 믿고 따랐던 게 저한테는 신의 한 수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분과 함께 하면서 제가 40년 동안 미용을 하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두 번째 이제 화장품을 만나서 영업을 하다가 구렁텅이에 빠져서 또 지금 제2의 멘토를 만나서 또 성장할 수 있지 않았습니까? 그 아이스강 대표님도 저한테 늘 그 얘기를 했어요. 양을 많이 해라. 그리고 양을 많이 하면 자동으로 되어진다. 이런 얘기를 하셨어요. 제가 그 말을 안 믿었으면 제가 나가서 그렇게 활동할 수 있었을까요? 저는 100% 믿었죠. 그래서 정말 열심히 했어요. 제가 믿고 따랐던 것이 결국은 저한테 그렇게 많은 결과를 가져오게 됐던 거죠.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은 사람들은 보이는 것만 믿어요. 그렇지만 보이지 않는 거를 믿을 줄 알아야 돼요. 이게 5년, 10년이 갔을 때를 한번 봅시다. 제가 그렇게 5년, 10년을 믿고 따르다가 보니까 어느 날 성장이 되어 있었잖아요. 그런 것처럼 보이지 않는 것들을 믿고 따름으로 해서 그분과 많은 것을 제가 그 안에서 배워서 결국은 40년 동안 잘 먹고 잘 살았잖아요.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은 보고 배울 줄 아셔야 돼요. 그렇다고 해서 저처럼 하라는 얘기는 아니에요. 그거는 과거기 때문에 지금은 얼마든지 좋은 방법들이 있죠. 이렇게 눈에 보이지 않는 것들을 믿고 따르면서 내가 그거를 그 방향으로 갈 수 있느냐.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것이거든요. 보통의 사람들은 이걸 못해요. 그래서 중도 하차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제가 두 번째는 이거를 믿고 따르면서 행동했던 거예요. 그래서 제가 미용을 배울 때도 스승님이 머리 자르는 걸 가르쳐주면은 어떻게 해요? 마네킹에도 실험을 해보고 또 어떻게 하겠어요? 고객님들이 오시면은 늘 머리를 감아드리면서 서비스 해드리면서 앞머리 좀 잘라보면 안 돼요? 아니면 예를 들어서 1cm 자를 거면은 0.5cm만 자르면 안 돼요? 이런 말들을 수도 없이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아이스강 대표님을 만나서는 어떻게 했어요? 양을 많이 하면 되어진다니까 실제로 나가서 많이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적게는 7명, 많게는 한 10명 정도를 뽑아가지고 나갑니다. 그러면은 어떻게 해요? 한 서너 명은 어떤 때 많게는 뭐 5명 정도도 그냥 다 버리는 배가 될 수도 있어요. 그래도 계속 거기 가서 프리젠테이션을 하게 되면은 한 개, 두 개는 팔더라는 얘기예요. 그렇게 하다가 보니까 제가 성장이 되어져서 첫 달에는 500을 팔고 그 다음에 1200을 팔고 이런 결과가 나오더라는 거예요. 믿고 따르고 그 다음에 제가 계속 이렇게 행동을 했다는 거. 이게 저한테 신의 한 수인 거죠. 그래서 그분들의 그 보이지 않는 그런 것들을 다 믿고 행동하고 꾸준히 이렇게 행동을 내가 하는 게 중요한 거거든요. 근데 보통의 사람들은 꾸준히 하지를 못해요. 왜? 이게 결과가 금방 안 나오거든요. 지금도 제가 코칭을 하고 있지만 저와 함께 하는 그 수강생들도 이거를 코칭만 하면은 금방 결과가 나올 줄 알아. 어떻게 이게 금방 결과가 나오겠습니까? 그럴 것 같으면 누가 영업을 해서 돈을 못 벌고 성공을 못 하겠어요? 다 할 수 있죠.
0에서 1단계를 넘어가기까지의 그것이 엄청나게 힘이 듭니다. 근데 이런 것들을 이론적으로는 사람들이 알고 있으면서 실제로 이걸 끝까지 행동하는 사람들이 그렇게 많지 않다라는 얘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저와 함께하는 커뮤니티 속에서도 그 비싼 수강료를 내고 들어와서 제대로 행동을 안 해요. 그러니까 결과가 없죠. 미용도 마찬가지예요. 미용도요, 이거 하루아침에 기술 배우는 거 아닙니다. 10년 정도 돼야 조금 알아요. 그러기 때문에 하루아침에 부자가 되고 하루아침에 성공하는 건 없어요. 이런 거를 바란다면 나는 도둑놈 씹은 거예요. 그러기 때문에 그 단계가 분명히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이거를 꾸준히 하지 않는 게 문제고 실질적으로 꾸준히 하는 사람들이 그렇게 많지 않다는 게 또 문제인 거예요. 그래서 꾸준히 하는 사람들은 분명히 성장이 되어집니다. 성공을 하려면은 이 구체적인 훈련을 계속 반복하셔야 돼요. 그래서 저도 멘토를 만나서 구체적으로 훈련을 받으면서 매일 똑같은 일을 반복했습니다. 빠른 성장을 이룰 수가 있었던 거예요. 세 번째는 잠재의식이 바뀌었는데 이거 두 가지를 하다가 보니까 믿고 행동을 하다가 보니까 제 잠재의식이 바뀐 거예요. 그래서 이 잠재의식이 바뀌면서 어떻게 됐느냐면 내 뇌 속에 각인이 된 거죠. 각인이 되어지다가 보니까 이게 저의 이런 행동들이 습관을 바꾸게 된 거예요. 그러면서 저의 패러다임이 바뀌게 된 거죠. 잠재의식이 바뀌다가 보니까 똑같이 반복하는 거예요. 성공하는 사람들 별거 없어요. 그냥 꾸준히 하느냐 안 하느냐의 그 차이밖에 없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패러다임이 바뀌면서 계속 나는 이거를 해야 된다는 이 감정이 이입이 되게 돼 있어요. 이렇게 되면은. 근데 보통의 사람들은 주변에 어떤 그 삼사리에서 자꾸 다른 것들이 치고 들어오다가 보니까 그런 것들을 먼저 해결을 하려고 하는 거예요. 근데 성공하려면은요, 내가 정말 중요한 것들을 먼저 하셔야 돼요. 저 같은 경우는 아예 미용 배울 때는 혼자였기 때문에 정말 몰두할 수 있었지만은 또 인셀덤을 할 때는 다 살림이고 뭐고 다 팽개치고 시작을 했어요. 오로지 이 콜드콜 고객 만나는 거 이것만 계속 했던 거예요. 그래서 급성장을 할 수 있었던 거예요. 근데 사람들은 그냥 너니까 된다, 나는 못해, 이런 얘기들을 하거든요. 저 별거 있지 않아요. 머릿속에 든 거 많은 것도 아니에요. 그리고 잘난 것도 아니에요. 요즘 그리고 젊은 사람들이 얼마나 많아요. 저도 하면 여러분들은 더 잘할 수 있다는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현실적인 문제에 부닥칠 때는 항상 어떤 게 우선순위인지를 늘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성공이라는 건 절대 보통의 노력으로 이루어질 수가 없어요. 이렇게 성장을 하다가 보면은 좋은 아이디어들이 샘솟죠. 저 같은 경우에도 그 화장품 영업을 하던 시절에 아이스강 대표님의 우연한 영상을 보고서 또 힌트를 얻어서 급성장을 하게 되기도 하고, 또 미용도 마찬가지예요.
고객님들이 맨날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연원장, 내가 여기서 머리를 하고 나갈 때는 정말 예뻐. 그런데 집에 가서 머리 감고 내가 하려고 그러면 이게 손질이 잘 안 돼. 이런 얘기들을 굉장히 많이 하셨거든요. 어떻게 해서라도 그 문제를 해결해 드리기 위해서 고객님들을 시간이 될 때마다 제가 도와드리고 이렇게 하면 된다, 저렇게 하면 된다, 이런 것들을 굉장히 많이 가르쳐 드렸던 것 같아요. 그러다가 어느 날 도저히 안 되겠으니까 제가 무료로 세미나를 열다가 보니까 되려 더 매출이 또 급성장을 하더라는 거예요. 제가 의도된 것들이 아니에요. 일을 열심히 하다가 보니까 그 안에서 문제를 발견해서 그걸 해결해 줬던 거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종업원들이 들어오면 오래 있지를 않아요. 금방금방 나가요. 도대체 뭐가 문제일까 하다가 생각을 해보니까 그 사람들의 어떤 그 돈 문제, 그런 것들을 해결해주고 돈을 더 벌 수 있게 도와주다가 보니까 또 함께 하면서 같이 성장을 하는 그런 계기가 되더라는 거예요. 운도 내가 노력할 때 운이 따라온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우리가 이렇게 열심히 해도 금방 성장이 안 될 뿐더러 금방 인생이 바뀌는 것도 아니에요. 꾸준히 노력하고 꾸준히 행동하고 끊임없이 반복하는 훈련을 할 때에 성장할 수 있는 겁니다. 내가 이렇게 끊임없이 반복하고 노력하면서 성장을 하다가 보면은요, 어느 날 되어져 있는 나의 모습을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저도 그래서 60평생을 살면서 이 두 분 멘토를 만났기 때문에 그분들과 함께 하면서 제가 올바른 길로 갈 수가 있었던 거예요. 멘토가 뭐예요? 결국은 그 분야에서 성공한 사람들을 제가 따라간 거거든요. 이 영상을 보시면서 나는 지금 영업이 잘 안 된다, 어렵다 하시면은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지금 내가 멘토가 있나 없나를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지금이라도 멘토를 만드셔야 됩니다. 그분과 함께 하면서 그분한테 자문을 구하고 내가 성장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찾으셔야 돼요. 그러면은 누구나 저는 다 성장할 수 있다고 봅니다.